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유월 마지막 주 무정초등학교 꿈끼음악방송 구 회 감사가 넘치면 단비를 타고 통일로 라는 주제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주 사회를 맡은 오 학년 아나운서 손예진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에 우리 무정텃밭에서 감자캐기 활동을 했었죠.
네, 정말 우리 친구들 주먹만한 감자가 도란도란 몇 개씩 뽑혀 올라오는 게 신기하기도 했어요. 그동안 텃밭 물 주랴 잡초 뽑아주랴 정말 수고가 많았는데 수확했을 때 예진이는 어땠어요?
네, 저도 저희 텃밭의 첫 수확이라 정말 보람있었고 감사한 생각이 들었어요. 작은 것이지만 그냥 오는 게 하나도 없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모두의 땀과 정성이 깃들어 있다는 생각에 더욱 감사한 마음을 갖게 돼요. 오늘 꿈끼 방송의 첫 노래는 김동률, 김동률의 감사라는 노래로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감자 요리 페스티벌도 기대되네요.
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며 살아있음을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부족한 내 마음이 누구에게 힘이 될 줄은 그것만으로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그 누구에게도 내 사람이란 게 부끄럽지 않게 날 사랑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람이란 걸 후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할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그 어디에서도 나의 사람인 걸 잊을 수 없도록 늘 함께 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랑이란 걸 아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내 삶의 이유라면 더 이상 나에게 그 무엇도 바랄 게 없어. 지금처럼만 서로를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어제 오후부터 단비가 내리네요. 전국에 걸쳐 가뭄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이 너무 많았는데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단비와, 단비와 함께 메르스까지 깨끗하게 씻겨 내려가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선생님, 그런데 선생님은 가뭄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자연현상이라 사람이 어찌할 순 없지만 적어도 무분별한 물 사용이나 환경 파괴가 어느 정도 원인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 그렇다고 하면 적어도 우리 친구들이 물을 아껴 쓰는 생활만 실천해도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이번 단비로 모든 사람들의 힘들고 아픈 마음을 깨끗이 치유됐으면 합니다. 두 번째 준비한 노래는 비오는 날 듣기 좋은 노래죠. 서영은의 비오는 거리입니다.
비 오는 거리를 걸었어. 너와 갔던 그 길을. 눈에 어리는 지난 얘기는 추억일까. 그날도 비가 내렸어. 나를 떠나가던 날 내리는 비에 너의 마음도 울고 있다면 다시 내게 돌아와줘. 기다리는 나에게로 그 언젠가 늦은 듯 뛰어와 미소 짓던 모습으로 사랑한 건 너뿐이야. 꿈을 꾼 건 아니었어. 너만이 차가운 이 비를 멈출 수 있는 걸. 그날도 비가 내렸어.
나를 떠나가던 날 내리는 비에 너의 마음도 울고 있다면 다시 내게 돌아와줘. 기다리는 나에게로 그 언젠간 늦은 듯 뛰어와 미소 짓던 모습으로 사랑한 건 너뿐이야. 꿈을 꾼 건 아니었어. 너만이 차가운 이 비를 멈출 수 있어. 사랑한 건 너뿐이야. 꿈을 꾼 건 아니었어. 너만이 차가운 이 비를 멈출 수 있는 것. 너만이 차가운 이 비를 멈출 수 있는 것. 너만이 차가운 이 비를 멈출 수 있는 것.
어느덧 꿈끼 음악방송을 마칠 때가 됐네요. 여러분, 꿈끼 음악방송은 우리 무정토, 무정초등학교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이에요. 매주 금요일 점심시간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참여 방법은 유튜브에 무정초 방송부 검색하시고 구독 신청 바랍니다. 일 층 복도 중앙에 꿈끼 방송 게시판도 있어요. 언제든 다시 듣기가 가능하답니다.
어제가 육이오 전 한국전쟁 발발이었죠. 남과 북으로 분단된 지 육십오 년이 흘렀습니다. 언제쯤 같은 아래 한 민족이 손에 손을 맞잡고 함께 웃는 날이 올까요? 우리 모두의 통일을 위한 간절한 바람이 모아진다면 머지않아 하나 되는 대한민국의 새 날이 올 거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마지막 노래는 전쟁의 상처를 치유하고 통일을 바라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담아 가장 늦은 통일을 가장 멋진 통일로 라는 노래입니다. 이상으로 유월 마지막 주 꿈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한 백년 분단의 세월 제 아무리 길다 하여도 단만 년 이어온 핏줄 끊을 수는 없습니다. 서로를 적대하며 증오했던 날들은 만남과 화해 속에 모두 날려버리고
한민족의 힘과 지혜 남과 북이 하나로 모아 가장 늦은 통일을 가장 멋진 통일로. 독약은 약이 아니라 무서운 독인 것처럼 악법은 법이 아니라 다만 악일 뿐입니다. 제 민족 제 형제를 적이라 강요하며 통일의 길 막아나서는 보안법 물리치고 한민족의 힘과 지혜 남과 북이 하나로 모아 가장 늦은 통일을 가장 멋진 통일로. 그 어떤 사상 제도가 제 아무리 좋다 하여도 민주의 이익보다 더 소중할 수는 없습니다. 어느 나라 어느 도시 어느 가정이라도 갈라져 싸운다면 모두 망할 뿐이라. 한민족의 힘과 지혜 남과 북이 하나로 모아 가장 늦은 통일을 가장 멋진 통일로. 한민족의 힘과 지혜 남과 북이 하나로 모아 가장 늦은 통일을 가장 멋진 통일로.
뒤로 하고 우리는 여기까지 왔어요. 한민족의 사랑마저 모른 척 귀막아야 했던 바보 같은 지난 날을 털어내고 우리는 이제 함께 갈 거예요. 서로의 기쁨과 슬픔 더불어 울고 웃으며 겨레의 힘과 지혜 한데 모을 때 누구도 우릴 막지 못하죠. 우리끼리 더 많이 나누고 우리끼리 더 많이 사랑하며 세상에서 가장 늦은 통일을 가장 멋진 통일로. 서로의 기쁨과 슬픔 더불어 울고 웃으며 겨레의 힘과 지혜 한데 모을 때 누구도 우릴 막지 못하죠. 우리끼리 더 많이 나누고 우리끼리 더 많이 사랑하며 세상에서 가장 늦은 통일을 가장 멋진 통일로. 우리끼리 더 많이 나누고 우리끼리 더 많이 사랑하며 세상에서 가장 늦은 통일을 가장 멋진 통일로. 가장 멋진 통일로.